네, e-토크쇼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e-토크쇼의 진행을 맡은 캐스터 김규환입니다. 아, 이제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e-토크쇼 열여덟 번째 시간이 올해 여러분과 함께하는 e-토크쇼의 마지막 시간인데, 사실 좀 걱정했던 부분도 있습니다. 올 한해 굉장히 힘든 시간이 길게 이어졌던 만큼 여러분을 현장에 좀 모시지 못하고 그대로 이 토크쇼를 마무리 짓는 아, 그런 시간이 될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을 현장에 모시고 오늘 이 토크쇼를 함께 어, 꾸며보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눈빛에서도 아, 약간의 기대와 그런 설렘이 좀 느껴지는데요. 오늘 어, 이곳에 온 한 분도 똑같은 설레는 마음 그리고 들뜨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이곳에 기쁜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 어, 젠지 e스포츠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큐베 이성진 님인데요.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자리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로 모실게요. 자, 현장에 찾아주신 분들과 함께 정말 오랜만에 팬분들과도 만남이라고 알고 있는데 먼저 간단하게 인사와 함께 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젠지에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뭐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 큐베 이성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큐베 이성진님을 모시고 함께하는 첫 번째 시간을 바로 큐 앤 에이 시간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질문이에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 질문을 두 분이나 뭐 같이 남겨주셨다고 들었는데, 나르 대 케넨, 큐베님이 생각하기에 이 두 챔피언 중에 조금 더 애정이 가는 챔피언은 뭘까?
네.
이런 질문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제가 원래는 나르에 좀 더 애정이 많이 가는데 이게 라이엇이 좀 나르를 너프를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이게 자연스럽게 제가 방향이 케넨 쪽에 좀 애정이 가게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은 저는 케넨 쪽에 좀 더 애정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큐베님 하면 워낙에 높은 피지컬이나 이런 부분들을 자랑하기 때문에 kiting이 뛰어나다 이런 부분은 사실 개인 방송까지 챙겨보는 팬분들은 충분히 알 법한 사실인데, 워낙 kiting이 뛰어나다 보니까 우리 팀 원딜을 보면 좀 답답할 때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kiting을 잘하시는데 메인 포지션으로 원딜을 하실 생각은 없으셨나요?
네네.
이런 질문도 있었거든요.
그런 생각도 좀 많이 해봤어요. 이제 프로 생활을 하면서 제가 뭐 탑에서도 그런 챔피언류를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잘하다 보니까 그냥 아, 원딜 쟤보다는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들더라고요.
네. 어, 딱 걸렸어요.
네.
누굴까요?
네네.
아, 조금은 아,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다.
네네.
아, 응원을 하게끔 만드는 동료 누가 있었을까요?
네네. 이름이 좀 박제 뭐 이렇게 시작하는 걸로 알거든요, 제가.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아마 아, 동료인 만큼 더욱더 성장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라고 좀 느껴져요.
아, 그렇죠. 제가 그렇게까지 해줬는데 딜을 그렇게밖에 못 넣는다는 게 저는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네. 아쉬웠다.
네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게임할 때 열을 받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런 부분은 사실 프로게이머로 활동하셨던 큐베님은 나름대로 이 라인전에서의 냉정함도 프로게이머로서의 필수 덕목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질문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좀 많이 어려운 문제인데 이게 화를 그냥 참아라라고 하기에는 그걸 못 참으니까 이런 또 질문을 하신 거라, 사실은 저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기는 거밖에 없죠, 결국에는.
네.
근데 이제 이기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예, 저의 방송을 좀 많이 봐야 되지 않을까.
너무 어려운데요. 네.
예.
음, 음.
그렇게 되는 거죠.
정확한 솔루션이에요.
예.
그러니까 굉장한 이 논리적인 거죠. 이겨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기기 위해서는 아주 좋은 강사가 필요한데 그 강사가 누구다?
네. 저다.
저다.
네.
아, 좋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마 어, 찾아주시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뭐 해결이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답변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가장 좋아하는 정글러는 누구신가요? 가장 싫어하는 정글러는 누굴까요? 라고 하면 아마 저희가 많은 분들께서 어, 답변을 예상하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런데 가장 좋아하는 정글러라는 질문에는 또 어떻게 답변을 해주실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좋아하는 정글이 딱히 없는데 가장 싫어하는 정글을 적으로 만났을 때가 가장 좋아요.
그렇다면 싫어하는 정글러를 그러면 궁금해요.
어, 요즘 또 젠지에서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 그 엠 모시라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분이 제가 좀 많이 싫어합니다. 예.
뭐 싫어하는 이유는 많은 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왜 싫어하시죠?
저를 너무 많이 버렸어요.
버렸다.
예. 같은 팀 같지가 않았어요.
이와 관련돼서 계속해서 좀 이- 어, 질문을 이어나가 볼게요. 큐베님이 뽑은 다이브 대처 최고의 경기는 무엇인가요? 결국 본인을 버렸던 <laughs> 어, 어, 당대 최고의 정글러였던 앰비션님, top은 방치해뒀지만 큐베님이 이 최고의 다이브 대처를 했기 때문에 이겨냈던 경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어떤 경기가 좀 가장 기억에 남으실까요?
어, 굳이 꼽자면 제가 이제 아프리카전 때 한번 선발전이었나 리그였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이제 저한테 갱을 왔는데 제가 이 대 일로 이겼던 기억이 좀 있거든요.
음,
그게 그나마 제일 잘 대처하지 않았나, 깔끔하게.
당시에 그 챔피언이 어떤 챔피언이었죠?
제가 그때 나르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나르였다. 네. 자, 이어서 차례차례 제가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전역 후에 코치나 감독을 하실 생각은 없었는지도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어요.
네. 아, 네.
실제로 어, 좀 은퇴를 하고 나서 코치나 감독으로 전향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네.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 코치나 감독을 할 생각은 당장은 없었어요. 워낙 그게 선수하고도 생활 패턴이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좀 놀고 싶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당장 할 생각은 없고 만약에 하게 된다면 충분히 놀고 이제 군대를 갔다 와서 그때 할 수 있으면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자, 그렇다면 오늘 많은 분들이 또 top 감수성에 공감을 해주고 계신 만큼 top의 매력에 대해서 살짝 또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진짜 일 대일을 하는 느낌이고 그리고 너무나도 다양한 캐릭터들이 와요.
음,
그러니까 뭐 서포터를 쓰던 애들도 top을 오고 아, 뭐 정글을 가던 캐릭터도 top을 오고 모든 캐릭터들이 일단 top을 한 번씩 거쳐서 가기 때문에 자 웬만한 캐릭터를 다 해볼 수 있어서 일단 너무나도 재밌는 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자, 이렇게 일단 엘씨케이 리그와 관련된 또 다양한 이야기를 또 큐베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그런데 저희가 실제 롤과 엘씨케이뿐만 아니라 더욱더 폭넓고 다양한 부분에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한 질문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굉장히 좀 많이 궁금해하실 부분들이 있고 중요한 질문들이 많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질문이에요. 현재 짜최 몇? 네.
<laughs> 아, 아, 네네.
<laughs> 이 질문을 실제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그렇게 많이 먹지는 못해요. 그래도 한 세 개까지는 되지 않을까.
음. 세 개.
네네.
아, 세 개면 굉장히 좀 보편적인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이 부분도 좀 궁금합니다. 프로게이머 시절과 비교했을 때 크리에이터가 되셨을 때 생활, 이 부분에 대한 장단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네. 아, 네. 프로게이머 때는 받는 게 많은 만큼 제 시간이 없었고 크리에이터일 때는 받는 게 좀 적은 만큼 제 시간이 좀 많아요. 그냥 이게 딱 확실하게 뚜렷한 것 같아요.
음. 자, 그렇다면 어떤 생활이 지금 뭐랄까 조금 더 만족스러운지도 궁금해요.
네. 아무래도 저는 물질적으로 좀 많이 벌어놨기 때문에 지금 생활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미 충분히 치열하게 선수 생활을 거치면서 쌓아놓은 것들이 있는 만큼 지금은 조금은 즐기고 싶다.
네. 네네. 네. 네네.
이런 부분들 또 그 즐기는 시간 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이렇게 저희는 어, 일 부 큐 앤 에이 시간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준비된 이 부 이벤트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입니다. 자, 일단 첫 스킬 피했어요. 어허! 체력, 아, 유체화, 사, 유체화 써줬어요.
오.
점화까지, 점화까지. 빠르게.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큐벤 진짜 한 방 한 방 중요합니다. 자, 이겨야 재밌다. 큐베 체력 얼마 없거든요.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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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렇게 첫 번째 매치 문도 피구는 우리 팬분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자, 불사의 분노까지 좀 시간을 벌 수 있을지.
애초부터 너에겐 승산이 없었다.
어, 시... 어, 좋아요, 좋아요. 한 타이밍 빠르게. 야, 이거 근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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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두 번.
그렇지.
회복까지! 야, 이거 잡나요? 잡았어요! 큐베님을 상대로 팬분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저 이모티콘까지 좀 보여주면서 저 Q skill도 좀 피해주면서 여유롭게 무빙에서 좀 보여줘요, 자신감이. 어, 이거 들어가면서 스킬까지 피했고 탈진! 점화, 점화, 점화. 걸어냈는데 장판! 야, 이거 전멸!
어, 어,
오, 큐베 단시가 다시 한번 승리를 가져가는 우리 팬분입니다.
어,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특별한 이벤트전까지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어, 굉장히 재밌네요. 오랜만에 거의 팬분들을 오랜만에 보니까 거의 이 년 만에 봤는데 여기 게임도 같이 하고 정말 재밌었던 것 같네요.
음. 자, 오늘 콘텐츠 크리에이터 큐베님에게 저희가 좀 특별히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네네.
이천십팔 년에 e스포츠 명예전당의 히어로즈에 선정되셔서 저희가 기념패를 어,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어, 네. 네.
제가 한번 좀 읽어드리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큐브의 이성진은 리그 오브 레전드 e스포츠 선수로 활약하며 e스포츠 역사를 빛내는 데 크게 이바지했기에 e스포츠 명예전당 히어로즈로 선정해 이 기념패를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살짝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네네. 네.
네, 기념패 받게 되신 소감 간단하게 들려주신다면요?
네. 어우, 저 제가 뭐 이렇게 e스포츠에 이렇게 뭐 많이 이바지를 했다. 저는 좀 많이 안 와닿는데 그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신 팬분들께 그리고 시청해주시고 계신 팬분들께도 한마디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정말 좋았고요. 다음에도 이런 게 꼭 있다면은 다시 와서 팬분들과 다시 마주보고 이런 게임도 같이 하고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오늘 소중한 시간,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큐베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지금까지 젠지 e스포츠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큐베님과 함께하는 열여덟 번째 e토크쇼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